무언가 한 가지 구매를 할 때 굉장히 신중한 편이에요.
눈으로 볼 수가 없어서 후기도 되게 많이 찾아보고
체험관도 곳곳에 마련이 되어 있고 사용하고 나서도 마음에 들지 않으면은 100일 안에는 반품을 할 수 있게 시스템들이 마련이 잘 되어 있어서
직접 사용한 사람들의 후기들이 되게 긍정적인 반응이 많아서.
고민하지 않고 구매를 할 수 있었습니다.
요즘에 또 여기 근데 체험 가는 사람들이 뭐 많이 줄었네요. 어떻게 됐나요?
이제 코로나 피크일 때는 가족 고객들은 진짜 줄었고, 근데 결혼하시는 분들 오시더라고요.
네. 음. 되게 이게 저희도 뭐 사업을 직접 하고 누군가의 사업을 경험 뭐 지켜보고 그러는데 되게 보면 실제로는 잘 안 되는 그게 훨씬 많잖아요.
그쵸.
그 뭐 실제로 준비하시면서 초기에 뭐 이런 거는 우리 뜻대로 안 된 게 있었다.
그쵸. 네. 네. 네네, 네네네.
사실은 딴 데는 얘기하지 못했지만 그런 게 있으시다면.
그래서 저희가 되게 감사하게 그 아까 말씀드린 압축기계를 제가 샀고, 그리고 이제 다행스럽게 그 샘플로 이제 VC분이 투자를 해주셨고,
네. 어,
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대망의 오픈했어요.
네.
온라인, 이제 저희는 그때까지만 해도 온라인이지.
음,
<laughs> 이제 그런 가격대가 그래도 그때 제일 싼 게 69만 원이었으니까 이런 스토리텔링과 이런 개고생을 해서 1,000번에서 이제 온라인에 오픈하면은 이제 매출이 툭툭툭툭 나올 줄 알았어요.
음, 음, 음,
그래서 막상 오픈하니까 안 사는 거예요, 아무도. 초기에는 아무도 안 사고, 그 이유가 이제 문의는 되게 많이 와요.
어,
근데 이게 매트리스 속성을 잘 몰랐던 거죠.
네.
그러니까 매트리스가 특별한 날에 사는 관여도가 되게 높은 고관여 제품이라는 걸 되게 놓쳤었고, 이제 고관여 제품의 특징이 이제 기존에 썼던 사람들 리뷰를 되게 보고 싶어 하고, 한 번 사면 오래 쓰잖아요.
아, 음, 네.
그러니까 그래도 브랜드 사야지, 이게 되게 강했던 시장이었어요.
음, 그러네.
그래서 온라인 플레이를 아무리 밀어도 안 밀리는 거예요.
그러네요.
그래서 그때 저희가 이제 디캠프라는 공간에 있었는데, 한번 조그맣게 디캠프 엘리베이터 앞에 이제 천막 같은 걸 치고 이제 <laughs> 구글 설문지로 그 예약을 받았어요.
음, 네. 아, 체험관이네.
혹시 이제 그때는 체험관이라는 개념도 없어갖고, 근데 신기하게 예약이 그때는 이제 주말에 그냥 두 타임만 받았어요.
네네네.
근데 두 개가 계속 차는 거예요.
어머,
오셔갖고 오시면은 너무 자연스럽게 엘리베이터 앞에서 누워보세요 하고 저는 가만 서 있었거든요.
어머.
근데 여자분이 되게 어이없이 계속 서 있으실 거냐고.
네.
그래서 그래서 뭐 이러다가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아, 이 체험해주는 임팩트가 필요하구나라는 거를 알게 됐고, 그리고 거기 엘리베이터 앞에서 이제 그 디캠프의 숙직실을 하나 내주셔갖고 숙직실을 이제 체험관으로 만들었어요.
음, 어머,
그래서 아, 고관여 제품은 초기 온라인은 되게 힘들구나.
네, 음,
되게 막 마케팅을 많이 하고 해도 전환이 안 일어나더라고요.
음.
<laughs>
근데 이게 되게 진짜 스타트업답다고 생각한 게, 뭐 이거 약간 다른 얘기지만, 저는 이제 다른 그 시모사, 그 거기 체험관에 가서 저도 이제 거기서 구매하진 않았지만 체험을 했는데, 똑같은 얘기를 했어요.
네. 네. 음. 음.
저랑 와이프가 눕는데 한 두 명 정도가 양쪽 사이드에 서가지고 막 설명해주기, 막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.
맞아요. 네. 네.
우리 너무 민망한 거예요.
음, 음.
올라가 보셔도 된대. 어떻게 올라가냐고 당신들이 쳐다보고 있는데. 그 약간 그때 보면서 진짜 여기는 딱 집처럼 이렇게 막혀 있잖아요.
맞아요.
이 차이구나. 이 한 끗 차이구나.
맞아요.
아, 이게 그 디캠프 앞에 엘리베이터 앞에서 온
네.
네.
경험치가 쌓인 그거네요.
네.
저희는 이제 오신 분들은 다 설문지를 받았거든요.
네.
그러니까 하나같이 좀 옆에 서 있는 <laughs> 뭐
아,
아, 그게 이야기를 반응된 거군요.
이런 걸 얘기하셔서 아, 무조건 분리를 해야겠구나.
야.
네.
실제 딱 이 보는 사람들이 이 제품만 딱 봤을 때 실제로 삼분의일 매트리스가 딴 데보다 진짜 제품만 제일 좋은 건 뭐예요?
네네네. 아, 그래서 일단 지금은 많은 업체 따라 하시긴 했지만 그 폼 매트리스에서 무려 5개의 레이어링을 한다는 거가 기존 업계에서 말이 안 되는 일이었어요.
어,
그러니까 5개를 레이어링 한 이유가 이제 각 레이어마다 밀도와 경도를 다르게 하고 이거의 조합이 이제 나오면서 그 느낌이 다 다르거든요.
음, 음,
경도가 높은 게 위에 두 번째 했을 때랑 네 번째 했을 때랑 느낌이 다 다른데 이제 기존 업체들은 이제 많아야 3개 정도.
음,
근데 저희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우리가 원하는 느낌을 찾기 위해서 5개를 했기 때문에 그 한국 사람들이 원하는 정확한 느낌을 구현하기 위해서 5개 레이어를 했던 것 자체가 없었고,
음, 아,
그리고 이제 저희는 그 폼 자체에 굉장히 그 우리나라 제조고 이거에 대한 신경을 업체보다 되게 타협이라는 걸 사실 출발할 때부터 없었어요. 그러니까 뭐 가격이 이제 reasonable 하지만 이제 제품에선 타협은 없고 가격에서 타협을 하자.
음, 어,
공장에서도 우리 이렇게 5개로 하겠습니다 했을 때 이거 하면 그러면 400만 원에서 300만 원 정도에 팔 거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.
어머,
그러니까 기존의 이제 매트리스의 마진 구조가 되게 좋은데 저희는 그거를 좀 역행했고, 그래서 그 원가 구조 대비 퀄리티가 사실 압도적으로 좋다고는 말씀드릴 수 있고, 각 레이어별 기능이 다 있고 왜 거기 이 두께로 이 레이어가 있는지에 대한 스토리가 되게 꽉꽉 차 있어요.
음, 음. 신기하네.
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이제 개발자분들한테 하나하나씩 해드리면은 희열을 느끼시면서 <laughs> 네네.
아, 아. 예, 개발자 느낌이네. 이게 약간 코드 어떻게 짜는지 그런 느낌, 주석 어떻게 달고
아니 근데 네.
아, 네네네네.
그런 느낌이네.
이게 진짜 신기한 게 아까 대표님 설명을 듣고 눌러보니까 다섯 번째 레이어는 거의 안 눌려요.
맞아요. 이게 서포트
그러니까 이게 서포트
어,
레이어고, 네네.
레이어가 있고.
그리고 네 번째가 이제 서스펜션 레이어 제일 먼저 눌리고, 이게 이제 그 서스펜션 역할을 하는 거고,
네.
야.
뭐 이런 것들은 이제 푹 꺼지면 좀 한번 잡아주자 해서 넣은 거고, 뭐 이런 스토리 다 있는 거죠.
그러니까 결국은 이게 지금 이거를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폼 매트리스를 사겠다고 하면 3분의 1이 제일 가성비 짱이다 이 말이잖아요.
네. 네. 네네.
지금 요 느낌으로다가 보면. 근데 대부분 약간 분명히 아까는 약간 사업가 같은 느낌이었는데 이게 듣다 보니까 매트리스 박사님 느낌 같은 느낌이 있네요.
네네네.
전 근데 갑자기 이 시점에 꼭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.
네네.
뭐냐면 가끔 댓글에 광고인 것 같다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
스프링 살롱이 이제 여기 나오시는 분들을 <laughs> 광고해주기 위해서 영상을 찍는 것 같다.
맞아, 맞아.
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신데 저희는 광고를 절대 하지 않습니다.
네.
저 심지어 시 모으사 샀다니까요.
네.
<laughs> 저 우리 광고 주면 그렇게 안 했겠죠?
근데 이제 저희는 불필요한 거품을 없앴다. 그러니까 가격으로 접근하고 싶진 않고.
음,
그럼 또 스프링 살롱의 특징이 집요하게 물고 늘어지잖아요.
네네네. 네. 아, 네, 네.
네네네네.
그러면 어떻게 이렇게 합리적인 가격을 만들 수 있었는지 또 한번 저희가 안 팔 수가
네.
아니,
없죠.
네네네.
그러니까요.
네.
네.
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가구 업체 중에서 왜 이렇게 원가가 비쌀 수밖에 없는 이유를 찾아보니까 이제 그 재고에 대한 이슈가 되게 많았고, 그래서 어떻게 하면 재고 부담을 되게 줄일 수 있을까에 대해 고민을 하면서 그 재고에 대한 부담을 많이 줄일 수 있는 구조를 저희가 짰어요.
음. 아,
저희가 짰고, 그게 아까 말씀드린 뭐 압축기를 넣으면 대신 이제 재고에 대한 부담은 공장과 저희가 나눠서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재고에 대한 부담을 낮췄고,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그 압축을 하게 되면서 물류비가 뭐 되게 많게는 뭐 지방 보낼 때는 용달차 보면 15만 원 이렇게 되거든요.
음, 음,
맞아요. 네.
음,
그래서 저희는 대신 압축을 했기 때문에 뭐 물류비를 10분의 1로 줄이고 익일 배송할 수 있게 만들었고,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마케팅 전략으로 모든 사람들한테 다 뿌리는 게 아니라 구매를 임박한 사람들 잘 발라내서 그 사람들을 체험관에 오게 한 다음에 하는 마케팅 전략을 짜서 마케팅비를 좀 줄일 수 있었고, 그래서 그게 이제 고객들한테 가는 value에서 깎은 게 아니라 그걸 가기 위한
음, 음,
비용.
비용에서 줄이면서 이거를 좀 만들 수 있었습니다.
음. 그리고 사실은 딴 애들이 너무 많이 해먹었다 뭐 그런 정도도 코멘트도 괜찮을까요?
네. <laughs> 네.
대표님 얘기 안 하셨고 제가 얘기했으니까.
네, 네, 알겠습니다.
네, 뭐 웃으시니까.
사실은 이제 합리적인 가격이라는 거는 그 품질 대비 가격이 좋다라는 거잖아요.
네. 네.
근데 아까 초반에 품질이 정말 중요하고 타협하지 않으셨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소비자들 입장에서 합리적인 가격대, 그러니까 뭐 기존 상품 대비 그런 가격대를 형성하기 위해서는 제품의 퀄리티에서도 어느 정도 타협은 있었을 것 같은데 그런 건 아예 없었나요?
네네네. 네. 음, 음, 음. 어, 어, 뭐, 이거를 어디에 두냐에 따라 다를 것 같은데, 저희가 예를 들어서 저희 제품의 코어에 해당되는 폼 이런 데에서는 타협을 안 했고, 근데 뭐 타협, 그나마 이제 저희가 생각했을 때는 심리적인 저항성을 100만 원으로 봤거든요.
네, 네, 네. 음,
네.
거기에 낮추기 위해서 뭐 압축 박스라든지, 뭐 그 상표라든지 속 커버라든지 뭐 원단에서 이런 거에 대해서는 코어 제품보다는 약간 타협을 했고, 근데 제품의 가장 크리티컬한 그 제품력을 미치는 데서는 오히려 타협을 전혀 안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음, 네, 음, 아, 이러면 진짜 확실히 좀 이해가 되긴 해요.
네. 네.
네,
이게 결국은 스타트업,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긍정적인 의미의 스타트업 다움인 것 같아요.
네,
그러니까 전체 얘기를 들어보면 대표님 얘기가 거의 교과서 같은 얘기인 게, 초기에 되게 시장에 대해서 큰 시장이라고 발견되면 잘 어프로치할 수 있도록 찾고 린하게 대응하고 조금씩 바꿔가고 마케팅 그렇게 작은 타겟을 먼저 시작해 잘 하고, 그리고 이런 식으로 최대한 제품에서는 타협하지 않고 나머지에서 불필요한 걸 줄이고 완전 정석적인 창업가네요.
음. 음. 네. 음.
음. 앞으로의 계획이 많은 분들이 궁금하실 것 같아요.
음. 네네네.
지금까지 이제 삼분의일이 매트리스로 정말 잘 해왔는데, 그럼 이제 당장 올해부터 2020년부터 그 이후에 뭐 10년까지는 좀 오반 것 같고, 앞으로의 계획을 어떤 식으로 가지고 계신지 좀 궁금합니다.
음. 네네네. 네. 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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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. 그래서 저는 이제 3분의 1이라는 브랜드를 질 때도 애초에 이제 3분의 1이 자는 시간도 있지만 뭐 깨어있는 시간도 있고 그렇잖아요.
그쵸.
그래서 애초에 잠에 모든 걸 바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걸 잘 찍고 나서 나머지 깨어있는 시간의 3분의 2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결국은 잘 자는 이유가 깨어있는 시간에 이 시간을 잘 보내서 내가 원하는 목표를 이루거나 밀도 있는 삶을 이루거나 하는 것도 중요하잖아요.
네. 그렇겠죠.
그래서 저희는 이제 올해부터는 3분의 1 잘 자고 깨어있는 3분의 1 시간도 열심히 보내면 3분의 1 더하기 3분의 2가 더해지면 더 완벽한 하나의 삶이 되잖아요. 그래서 깨어있는 3분의 1 시간도 밀도 있게 집중해 줄 수 있는 제품군까지 확대하고 싶어요. 그래서 이제 침실을 저희가 지금 침실군을 하나씩 하나씩 출시하고 있는데 그거에 바로 인접한 게 저는 쉼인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이제 거실로 나갈 수 있는 소파나 리클라이너 뭐 이런
네네네네.
음,
것들로 확장을 하고 싶고, 결국에는 이제 잘 자고 깨어있는 시간에 열심히 노력해서 자기 목표를 이룰 수 있는 라이프스타일을 제안하는 그런 이제 브랜드, 라이프스타일 브랜드가 되고 싶어요.
음. 아, 되게 재밌네요.
네네.
예전에는 매트리스 회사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사람들의 삶에 어떤 의미에서의 3분의 1들을 계속해서 장악해 나가는 그런 브랜드에 가깝네요.
네. 네. 네네네.
재밌네요.
저는 왜 자꾸 드립이 생각나죠? 3분의 1에서 3분의 1로.
네.
<laughs> 죄송합니다.
약간 망한 것 같아요.
네.
네, 이게 사실 스타트업 특히 저희 스프링살롱을 보시는 그 시청자분들이 대부분이 완전 극초기부터 좀 스타트업을 한참 하시고 있는 그런 분들도 굉장히 많단 말이죠.
네. 네. 네네네.
근데 특히나 극초기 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게 이거를 하면 대기업이 따라하면 어떨까?
음. 음.
아니면 이미 대기업이 너무 잘하고 있는 시장인데 내가 잘할 수 있을까?
음. 음. <clears throat>
뭐 이런 고민들을 안 할 수가 없단 말이죠.
음. 네네네.
근데 대표님이 완전 산실로 top 브랜드가 장악하고 있는 시장을 뚫어가는 걸 보여주고 계시잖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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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좀 뭐 그런 분들께 뭔가 한마디 뭐 조언 혹은 응원 해주실 수 있는 게 있다면.
음. 네. 그래서 저도 이제 처음에 그 엄청난 벽을 느꼈거든요. 처음 시작할 때 저렇게 몇십 년 동안 장악하고 있는 브랜드가 있는데 뭐 할 수 있을까?
네. 음, 음,
근데 그 왕도는 있는 게 거기도 틈이 있거든요. 근데 이제 그들이 하고 있는 만족시킬 수 있는 걸 갖다가 되게 모두를 만족시킬 수 있는 거를 이제 하다 보면은 결론적으로는 그 벽을 못 넘기 때문에 정말 작고 뾰족하게 하나를 찔러야 되는 것 같아요.
음, 음. 어, 네네.
그게 뭐든지 간에. 그걸 조금씩 박은 다음에 그 다음에 조금씩 조금씩 이제 넓혀나가는 게 그 속도를 전 느꼈거든요. 그 속도를 이게 작은 회사의 장점이 그 스피드랑 그거를 큰 회사들이 여러 이해관계들 때문에 절대 못 따라오더라고요.
네. 음, 어,
그래서 작은 거에 집중해서 뾰족한 엣지를 만들고 그게 단단해지면 조금씩 조금씩 이제 그 영역을 넓혀가는 게 왕도가 아닐까.
음.
네네.
아니, 근데 너무 교과서신 게.
일단 오늘 출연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
네,
네.
네.
감사합니다.
또 삼분의일 매트리스 체험관이 지금 저희는 강남점에 있는데 여기 말고도 여러 군데 있으니까 정말 저희가 오늘 얘기한 걸 체험해보고 싶은 분들은 직접 오셔서 한번 체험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
네, 그럼 뭐 저희는 요거 남은 빵 먹으면서
네.
네.
네, 또 저희끼리 수다 좀 더 떠는 걸로 하고 마무리할까요?
네네네.
네.
네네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